만하임한인교회 친구들 샬롬! 우리 영상을 보면서 가족들과 함께 인사할까요?
옆에 샬롬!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교회에서 매주 우리 친구들을 보았는데 지금은 만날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한테 반가운 인사를 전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찾아왔어요. 우리 두 분도 친구들에게 인사해주세요.
예소년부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꼬마 예수반 친구들 안녕, 잘 지내고 있죠?
네, 우리 작은 예수반 친구들도 잘 지내고 있죠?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기쁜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이 누워 계셨던 무덤가에 갔던 세 여인은 천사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자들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셨어요.
잘 있었느냐? 두려워하지 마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말하여라. 거기서 그들이 나를 볼 것이다.
여인들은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제자들한테 열심히 갔어요.
마리아와 여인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보았대. 진짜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을까?
그때 제자들 앞에 예수님께서 짠! 나타나셨어요. 제자들은 너무너무 놀라서 무서워했어요.
어? 유령 아니야, 유령? 우리 앞에 예수님이 유령으로 나타나셨나 봐.
왜 무서워하느냐? 내 손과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보는 것처럼 살과 뼈를 가지고 있다.
정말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주어졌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쳐라. 보아라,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기쁜 소식을 우리도 함께 외쳐봐요. 자, 따라해볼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 부활을 축하해요.
자, 우리 오늘은 기쁜 주일이니까, 기쁜 부활주일이니까 예쁜 부활란도 꾸미고 부활란 바구니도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속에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듬뿍 담아보도록 할게요.
집에 있는 종이로 누구든지 예쁘게 부활란 바구니를 만들 수 있어요. 영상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A4용지, 그리고 가위, 그리고 풀, 그리고 스카치테이프, 계란, 꾸밀 재료 등입니다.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원하시는 종이 색깔을 골라주세요.
저는 노란색 할게요.
노란색. 네.
저는 빨간색으로 주세요.
빨간색. 그럼 전도사님은 파란색. 우리 같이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A4용지 종이면 뭐든지 만들 수 있어요. 자, 먼저 이 종이, 길게 있는 종이에 끝 모서리를 이쪽 끝 부분으로 오게 길게 세모로 접어주세요. 자, 정사각형 종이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지금 전도사님이 한 것처럼 이렇게 세모를 이쪽 끝까지 이렇게 길게 이렇게 큰 세모로 만들어주세요. 세모로 접었으면 여기에 종이가 남는 게 보이죠? 이 종이 남는 부분을 뒤로 접어주세요. 전도사님이 설명한 것처럼 뒤쪽으로 접었나요? 자, 이렇게 뒤로 접은 다음에 이 종이 옆에 부분, 여기는 가위로 잘라주세요. 지금 자르고 나면 이렇게 커다란 정사각형과 기다란 직사각형이 두 개가 나왔죠? 이 직사각형은 손잡이가 될 거예요. 바구니의 손잡이. 그리고 이 정사각형으로 우리 이제 튼튼한 바구니를 같이 만들어 봅시다. 자, 바닥에 놓고 이 정사각형 종이를 한 번 더 반대편으로 세모를 또 접어주세요. 이렇게 양쪽으로 지금 세모가 접혔죠? 그러면 가운데 꼭지점이 보이죠? 이 점으로 세 부분만, 네 부분 아니고 세 부분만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지금 전도사님 한 것처럼, 여기 집사님이 해주신 것처럼 세 부분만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주세요. 다 잘 접었나요? 잘 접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나머지 하나 있는 이 부분을 요 가운데가 아니고 요 끝으로 오게 이렇게 접어서 요 모서리 끝이, 삼각형 끝이 요 위쪽 면에 오도록 접어주세요. 다 접으셨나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요 접은 면을 펼쳐서 여기에다가 풀칠을 해서 튼튼하게 붙여줄게요.
다 칠해요?
네, 여기 삼각형 여기 부분에다가 요 부분에다가 풀칠을 한 다음에, 오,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풀칠을 해서 다시 그대로 꾹꾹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멋있는 튼튼한 네모난 직사각형 종이가 되었죠? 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 접었던 양쪽 끝에 요 모서리에 맞춰서 우리 3등분을 해서 접는 거예요. 요렇게 딱 내려서 접으면 보이나요? 네. 여기 위에 접었던 부분을 여기 맞춰서 이렇게 3등분. 네, 오, 잘하셨어요. 저 아래쪽도 똑같이 3등분 이렇게. 짜잔. 하나, 둘, 셋, 세 단이 됐죠? 자, 그러면 이 긴 쪽도 옆으로 3등분. 오, 요만큼 접으면 3등분 되겠다 하는 정도로 요거는 대충 해도 괜찮아요. 요렇게 3등분. 쭉쭉쭉쭉. 튼튼하게 꼭꼭꼭꼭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위로도 3등분, 옆으로도 3등분, 총 9칸의 종이가 생겼죠? 다 되셨나요?
네.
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 가위가 필요해요. 가위로 지금, 네, 감사합니다. 여기 전도사님이 그려놓은 것처럼 여기 옆으로 놓았을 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부분에 지금 검은색 선이 있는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는 거예요. 자, 보이세요?
네.
네, 보이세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하나, 둘, 돌려서 셋, 넷. 지금 이렇게 여기 선 있는 부분을 오리면 짜잔, 이렇게 오려졌나요? 가운데만 놓고 다 되셨어요? 그럼 이제 우리 바구니 거의 다 만든 거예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양쪽을 이렇게 가운데로 오므리면 바구니 모양이 되셨나요?
네.
네, 바구니 모양이 되셨죠? 자, 우리 친구들 바구니 모양이 딱 만들어졌나요? 여기 옆에 있던 거를 싹 이렇게 오므리면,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 종이 친구들을 풀로 잘 튼튼하게 붙여주세요. 여기 옆면에 풀칠을 해서 바구니 모양이 잘 될 수 있게. 보여요? 전도사님 지금 열심히 있어요. 지금 우리 목사님하고 집사님도 솔직히 <laughs> 잘하고 계시죠?
저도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좋아요. 튼튼하게 붙여주세요.
짜잔.
오! 되게 빨리 만드신다. 목사님 되게 오래 걸리시는 것 같아요.
제가 손이
괜찮아요. 우리 친구들도 천천히 해도 괜찮아. 목사님처럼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
나처럼만 해.
<laughs> 다 천천히 해도 다 완성할 수 있어요. 다 튼튼한 바구니 모양이 완성되셨나요?
네.
혹시 조금 풀어질 수도 있으니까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 안쪽에다가 테이프를 한 번씩 더 붙여주면 여기 속에다가 테이프를 붙이면 더 튼튼한 바구니가 되겠죠? 이거는 테이프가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해도 괜찮아요.
네.
자, 여기 속에다가 스카치 테이프를 짠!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맨 처음에 잘랐던 긴 종이 다 남으셨나요? 네, 이 종이는 손잡이가 될 거예요. 자, 이 손잡이는 자, 3등분을 또 해서 길게 접어주세요. 짜잔. 짜잔. 자, 그러면 테이프로 풀이 있는 친구들은 풀로 해도 괜찮고 테이프가 있는 친구들은 테이프로 이 손잡이를 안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튼튼하게 꾹꾹꾹꾹 눌러서 그리고 슉 돌려서 반대편 손잡이도 꾹꾹꾹꾹 꾹꾹꾹꾹 눌러서 붙이면 짜잔! 바구니 완성! 오! 완성!
와, 얘들아, 이제 내가 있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 얘들아.
목사님, 오, 제일 천천히 괜찮아요. 맞아요. 목사님 속도에 맞춰서 우리 친구들 천천히 하면 돼요. 다 따라올 수 있어요. 자, 우리 이렇게 다 만들었으니까 이 만든 바구니에다가 우리 각자 꾸밀 수 있는 것들을 조금 꾸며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도사님이 먼저 만들어 온 건데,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여기 앞에다가 글씨도 붙이고 예수님도 이렇게 그려가지고 여기다가 붙여놨어요. 여기 바구니를 꾸미려고. 우리 친구들은 어떤 모습으로 바구니를 꾸미고 싶으세요? 우리 전도사님 이렇게 했는데 목사님하고 집사님은 어떻게 꾸미실 거예요?
많이 붙이고 싶어요.
많이 붙이고 싶으세요?
네.
<laughs> 지금 많이 <laughs> 욕심쟁이! 자, 전도사님이 지금 스티커를 엄청 많이 준비해왔어요. 그 목사님은 엄청 많이 붙이실 거래요. 자, 광호 집사님도 엄청 많이 붙이실 거예요?
저는 부활 달걀을 담는 바구니까 달걀 위주로 붙일게요.
달걀 위주로 달걀 스티커를 붙이실 거래요. 여기 글씨 스티커도 있어요.
네. 그러면 일단 자기 바구니 각자 만든 바구니를, 이거 스티커예요.
네. 아, 진짜요?
네, 네. 풀로 붙이셔도 돼요. 우리 스티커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그림 예쁘게 그려가지고 짜잔. 자, 아니면 이렇게 예수님 너무 사랑해요, 예수님 좋아해요 이렇게 스티커 만들어가지고 종이에다가 그려서 오려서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전도사님도 그러면 하나 붙여볼게요. 이거 오렸으니까 전도사님 예수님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좋아해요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목사님은 무슨 스티커 붙이실 거예요?
아니요.
많이요?
네, 저는
아, 목사님. <laughs> 목사님은 양으로 승부하시는 스타일인가 봐. <laughs>
군데군데 이상한 데가 많아서 스티커로 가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여기 예수님 좋아요. 예수님 좋아요 스티커 붙였어요. 오, 오!
저는 지금 토끼를 붙이고 있어요.
와, 광호 집사님, 와, 예쁘다. 이거 광호 집사님이 직접 그린 거예요. 예쁘죠, 이 토끼? 와우. 짜잔. 다 하셨어요?
네, 전 다 했어요.
네, 저도 다 했습니다.
우와! 자, 그러면, 자, 우리 각자 만든 부활란 바구니를 조금 설명해 볼까요? 네, 목사님부터.
네, 저는 많이 붙였어요. 많이 붙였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보이지 않는 바닥에도 붙였습니다.
오, 바닥에도
오,
<laughs> 네, 이건 아무도 생각 못했어요.
<laughs> 오, <laughs> 진짜 생각하지 못한, 바닥만까지,
네, 네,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까지 네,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생각 못했어요.
좋아요, 좋아. 광호 집사님은 어떻게?
저는 그 예수님이 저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다가 돌아가셨잖아요.
네.
그래서 부활하신 것을 의미하면서 예수님을 먼저 붙였고, 그 다음에 달걀이 깨어나서 병아리가 되는 것처럼 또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하면서 달걀, 병아리, 그리고 달걀을 가져다주는 모습 사제도 붙여봤어요.
우와. 와우. 다 예쁘게 만드셨는데요? 자, 우리 이렇게 부활란 바구니를 만들었으면 이제 여기다 뭘 해야 될까요? 제가 계란을 준비했습니다. 원하시는 색깔의 계란을 두 개씩 한번 넣어주세요.
저는 노란색 할게요.
저는 초록색이랑 빨강, 주황색.
저는 그러면 두 가지 색깔을 여기다가 바구니에 쑥 넣어볼게요. 이렇게 바구니 속에다가 보여요? 지금? 자, 우리 넣은 거 다 보이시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바구니 속에다가 예쁘게 계란을 넣어서 부활란 바구니 모두 완성! 저저!
완성!
우!
우리가 이 부활절 바구니를 만든 거는 단단한 계란 껍질 속에 보면 죽은 것 같지만 병아리가 그 속에서 계란을 깨고 나오면 생명이 담긴 것처럼 예수님께서 단단한 돌무덤에서 생명으로 살아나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음에 대한 의미가 담겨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부활란 바구니를 예쁘게 장식해서 가족들과 함께 선물도 하고 맛있게 먹으면서 예수님의 부활의 기쁜 소식을 가족들과 친구들 함께 나누지 못하지만 즐겁게 재밌게 나누면서 예수님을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작은 예수반 친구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집에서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시간을 보내면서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또 즐겁게 놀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곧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지내기로 약속!
우리 꼬마예수반 친구들도 예수님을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찬양하지 못하지만 집에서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생각하는지 우리 친구들 마음속 깊이 새기며 예수님과 똑같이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때까지 만날 때까지 함께 즐겁게 재밌게 잘 지내고 계세요. 안녕.
자, 우리 예소년부 친구들도 많이 답답하고 심심하겠지만 우리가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뻐하고 가족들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누고 우리 만났을 때 더 큰 기쁨으로 함께 예배하는 날을 위해서 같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때까지 다시 만나자.
우리 이제 강슬기 목사님의 기도로 오늘 만남을 마치도록 할게요. 함께 기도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하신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마음들을 세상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우리가 사랑하며 하나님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부활의 기쁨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부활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다시 그러면 우리 친구들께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만하임한인교회 친구들 모두 안녕!